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2020년 우주의 원더키디, 어릴 적 보셨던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이 영화는 어떠신가요? 백투더퓨쳐, 1987년에 나온 영화고요. 이때 당시 미래의 배경은 2015년도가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2020년 우주의 원더키디는 1989년에 나온 애니메이션인데 순수 우리 작품 만화였다고 합니다. 2020년이 배경이죠. 2015년을 지나서 이제 2020년까지 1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멀게만 느껴졌었던 미래가 이렇게 빠르게 다가오다니 새삼 놀라운데요. 이들 콘텐츠들이 그린 미래의 모습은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여행이 가능하고 사람들이 작은 로봇을 타고 하늘을 날아다닙니다. 그러고 보면 지금 꿈 같았던 많은 상상 속의 이야기들이 현실이 되긴 했습니다. 이건 어떨까요? 지금 우리 주식시장과 정부가 꿈꾸고 있는 평화와 경제협력으로 인해서 더욱 강해지는 한반도, 수소차 연료전지의 글로벌1위, 세계 최초의 5G 도입으로 앞서 나가는 국내 기업들, 그리고 글로벌한류 지속성, K바이오의 돌풍, 이러한 꿈들이 모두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런데 2020년 벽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2020년에 경기 침체가 도래하면서 위기가 올 수도 있겠다는 시각이 최근 속속 나오고 있는데요. 2020년 위기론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미중도 패권 다툼을 하고 있고 글로벌 공조체제가 약화되어 있는 지금 국가 간의 정책 간의 부조화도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정책 여력이 부족한 가운데 위기가 발생했을 때 세계 각국의 대응 능력에 한계가 있을 수 있겠다라는 것인데요. 2008 미국발 서브프라임 금융위기 때는 세계 각국이 사상 유례없는 저금리 정책에 공조를 펼치게 되면서 일어섰지만 이제 다시 부풀어 오른 이 부채 규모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세계 각국의 대응이 2008년 당시처럼 그렇게 공조화하기는 어려운 환경이 현재 놓여져 있다라는 것이 현재 우려의 핵심인데요. 데이비드 립튼 IMF 부총재는 주요국들이 글로벌 경기 둔화로 인해서 초래될 심각한 결과들에 위험천만하게도 무방비한 상태라고 진단했습니다. 각국 정부가 다음 위기가 닥쳤을 때 재정정책 또 통화정책으로 공조를 할 수 있는 여력이 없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의견은 누리엘 루비니 뉴욕대 교수인데요. 미국 경기 부양책의 약발이 2020년까지 완전히 소멸하고 연방정부가 막대한 재정 적자를 안게 되면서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2% 밑으로 빠질 것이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08년 위기와 달리 이제는 정부가 이에 대응할 수 있는 정책적인 여지가 더 이상 없다고 보면서 향후 경제 성장은 둔화되고 인플레이션이 유발하면서 2020년에 퍼펙트 스톰이 올 수 있다라고 예견하고 있습니다.
카르멘 라인하트 하버드대 교수는 2008 서브프라임 버블이 터진 이후에 10년이 경과한 시점에 서브프라임 대출의 그 자리에 미국 기업들의 부채가 자리 잡았다라면서 그 규모는 낮은 이자 부담, 저금리 때문에 상당히 부풀어져 있다라고 진단하고 있는데요. S&P 500에 따르면 미국의 기업 부채 발행액은 현재 사상 최고를 경신하면서 지난해 11월 기준 전년 대비해서 35% 급증했습니다. 미국 기업들의 부채도 뇌관으로 인지를 하셔야 되겠는데요. 요즘 세계 최고의 투자자로 명망이 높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레이달리오 브리짓워터 회장입니다. 그는 2020년 미국 경기 침체 진입 가능성이 높겠다. 이번에 위기가 온다면 유럽과 일본, 중국 등 글로벌적인 동반 침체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어제 SK증권도 이 의견에다 분석을 덧붙였는데요. 경제 순환을 설명하는 사이클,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경제 순환의 사이클이 있겠지만 부채 확장과 위축을 나타내는 크레딧 사이클이 가장 중요하다. 2008년 이후 자산 가격의 상승을 이끌어내고 경제를 제자리로 회복시킨 가장 큰 원동력이 크레딧의 확장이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주식시장의 흐름은 이렇게 전망을 하는데요. 1등 주식과 리스크가 동반 상승하는 모순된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보면서 2008년 이후에 자산 가격의 상승이 이끌어지고 경제를 제자리로 회복시켰던 그 원동력이었던 크레딧의 상승으로 인해서 리스크와 관련된 지표가 올해 동반 상승하는 모순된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내다보면서 HYDD, WYDE 같은 위험 관련한 ETF를 top pick으로 제시했습니다. 참고로 레이달리오 회장이 이렇게 세계 최고의 투자자로 불리는 이유는 바로 수익률 때문인데요. 역대 헤지펀드 가운데 가장 많은 돈을 벌어다 준 그 펀드가 바로 그의 펀드라는 것입니다. 거시경제 지표를 근거로 해서 이 매크로를 보면서 투자하는 헤지펀드를 운영하고 있는 그는 현재 수십 년간 20%대의 복리를 수익률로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역시 헤지펀드 업계의 거물로 알려져 있는 존 폴슨, 폴슨앤컴퍼니 회장 같은 경우는 2008 금융위기를 정확하게 예견했습니다. 당시에 150억 달러를 벌면서 시장에서 월가에서 기적의 사나이라고 불렸던 것이 바로 그였는데요. 하지만 2011년 유럽의 재정위기를 미리 예견하지 못하고 그때 당시 손실을 봤고요. 반면에 이 레이 달리오 같은 경우는 그때 40%대 대박 수익률을 내면서 명성이 서로 엇갈렸다고 하는데요.
헤지펀드들의 흥망성쇠만 봐도 이렇게 위기 안에 빅머니가 있습니다. 위기를 인지하고 그것을 잘 예측하면서 위기 상황 때 대응 여력을 만들어 둔 사람만이 위기 때 빅머니를 벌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위험이 높아졌을 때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자산이 있다라는 점, 어떤 자산에서 높은 수익이 날지 여부를 계속해서 관찰해 보시는 것 좋을 것 같습니다. 워런 버핏도 지난해 9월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또 다른 금융위기는 불가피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10년 전에 금융위기의 근본적인 바탕이었던 인간의 본성인 질투와 탐욕이 여전히 그대로기 때문이다. 따라서 위기는 유감스럽게도 우리 시스템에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책 모멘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정부가 제4차 국가균형발전 5개년 계획을 확정했는데요. 이 시각 주요 경제 뉴스 살펴보시죠. 오상혁 아나운서입니다.